오늘 우리는 궁극적인 기준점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잠시 후에 그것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역사를 통틀어 역사 자체를 바꾸고 세상의 흐름을 전환시키며 새로운 패러다임이 설정된 것처럼 보이는 시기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전혀 다른 종류의 세상이 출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건들 중 많은 것들이 이스라엘의 절기들 중에 일어났습니다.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 많은 경우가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노아의 대홍수는 세상을 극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세상은 다시는 이전과 같을 수 없었습니다. 아담의 타락은 세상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약 오백 년 전의 종교개혁은 세상에 중대한 영향을 끼쳤고 그것은 세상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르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민족으로서 다시 태어난 그 해 하나님의 위대한 움직임이 시작되었고 그것은 세상을 변화시켰습니다. 또한 사람을 달에 착륙시킨 위대한 업적이 있었는데 그것은 마치 카리스마 운동의 탄생을 알리는 신호와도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움직이신 적은 다시 없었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역사 속에서 이러한 사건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잠시 나누었던 내용을 다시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다시 살펴볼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거실에서 주님을 기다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커다란 돌이 큰 소리를 내며 거실로 떨어졌습니다. 그 돌은 대략 한 평방미터 정도 되는 크기였고 정말 큰 소리를 냈습니다. 저는 그 소리에 분명히 다른 방에서 자고 있던 아내가 깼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돌은 쿵 하고 바닥에 떨어졌고 그것은 마치 큐브처럼 보였고 단단한 돌로 이루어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돌은 주님으로 변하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꽤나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 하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이 일의 의미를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주님께서 어떤 횃불을 그리고 개인뿐만 아니라 교회에도 하나의 기준, 새로운 기준을 세우시려 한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그것은 새로운 기준이 아니라 항상 존재해왔던 것이지만 우리가 별로 주목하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그 기준은 바로 예수님의 성품이었습니다. 그 돌, 곧 모퉁이 돌이 예수님으로 변하셨다는 것은 바로 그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것도 깨달았습니다. 이 기준이 우리 삶과 교회 안에 세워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앞으로 다가올 것들을 견딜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지구상에 닥쳐올 일들을 생각할 때 그것은 정말 중대하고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교회들이 이 기준 없이 살아남지 못할 것이며 개인들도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무엇이 다가오고 있느냐고요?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서구 교회는 오랫동안 쇠퇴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제삼 세계 국가들에서는 교회 안에서 훨씬 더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만 서구 교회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서구 교회는 분명히 쇠퇴하고 있고 그때 제 마음속으로 성경 말씀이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이사야서 이십팔 장 십칠 절 말씀이 떠오른 것처럼요. 또 내가 판단을 줄로 삼으며 의를 저울추로 삼으리니. 여기서 줄이라는 말은 곧은 선, 즉 기준선을 의미합니다. 줄추 plumb line에는 위아래를 측정하는 도구로 완전히 수직이어야 했습니다. 건물을 세울 때는 반드시 모퉁이돌이 있어야 했고 그 모퉁이돌은 건물 전체의 기준을 제시하며 위쪽으로도 완전히 똑바르게 서 있어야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줄추였고 또 하나는 바깥 방향으로 곧게 뻗는 기준선이었습니다. 그 선 역시 완전히 직선이어야 했으며 건물 전체가 똑바로 세워지는지는 모퉁이돌에 의해 결정되었습니다. 즉 하나는 수평으로 똑바른 측량선, 하나는 수직으로 똑바른 줄추였습니다. 이것은 여러 가지 측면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첫째로 염소 국가와 양 국가의 구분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둘을 분리하고 계시며 그 분리는 각 나라에 세워진 기준으로부터 비롯됩니다. 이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이 기준으로 측정하고 계십니다. 이사야서 팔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거치는 반석이 되시며 예루살렘 거주민에게는 올무와 덫이 되시리라. 그분은 성소가 되실 것이지만 동시에 걸림돌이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날 교회는 이 돌에 걸려 넘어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그 돌에 완전히 걸려 넘어졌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다니실 때 대부분의 유대인들에게는 거치는 반석이셨습니다. 그분은 많은 사람들에게 걸림이 되었고 거친 반응을 일으키는 존재였습니다. 성경은 산상수훈을 기초돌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산상수훈, 곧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한 설교를 언제 들으셨습니까? 일부 사역자들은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전, 부활하시기 전에 가르치신 모든 것은 구약 언약에 속한 것이며 오늘날 우리에게는 해당되지 않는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오늘날 원수인 사탄은 교회와 개인들을 파괴하기 위해 설계된 거짓 교리들을 세상에 퍼뜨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퍼페이스 운동에서는 예수님께서 죽음과 부활 이전에 가르치신 모든 것은 구약 언약에 속한 것이며 오늘날 우리에게는 해당되지 않는다고 가르칩니다. 이러한 불경한 가르침은 교회가 성숙해지고 거룩함 가운데 행하지 못하도록 막기 위해 의도된 것입니다. 이것은 큰 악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무시하면 여러분은 파선을 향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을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그것들을 행하는 자는 그 사람을 반석 위에 자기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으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사도들의 말씀이 아닙니다. 물론 그들도 중요하지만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나의 이 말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그 집은 견고하게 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자는 그 집이 무너질 것이다. 폭풍이 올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이 세상은 가장 거센 폭풍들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정치적인 폭풍, 영적인 폭풍, 물리적인 폭풍, 그리고 우리가 이전에 보지 못했던 악의 폭풍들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의 말씀 안에 단단히 닻을 내리고 있지 않다면 그날들을 견딜 수 없을 것입니다. 교회들도 그날들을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육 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그것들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사람을 모래 위에 자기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으리니. 여러분의 기초는 어디에 있습니까? 만약 여러분의 과거가 곧 오늘이라면 여러분의 기초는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교회들의 진정한 기초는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기초적인 가르침들, 그것이 바로 예수님 자신이 궁극적인 기준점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네요. 여러분이 예수님의 말씀들이 전부 붉은 글씨로 인쇄되어 있는 신약 성경을 구입할 수 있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그런 성경을 하나 구입해서 앞으로 몇 달간 예수님의 말씀만 집중해서 읽는 것도 좋은 생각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이 말들이 바로 우리의 삶에 세워져야 할 기초입니다. 그것이 진리이며 기초이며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남기 위한 기반입니다.
야곱의 사다리를 기억하십니까? 그것은 창세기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이야기이며 예언적 의미를 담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 사다리는 반드시 돌 위에 세워져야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참된 정체성과 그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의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를 위한 계획이 무엇인지 계시해 주셨습니다. 사다리의 꼭대기에는 하늘이 있었고 하나님께서 그 꼭대기에 계셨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네 씨가 땅의 티끌같이 되어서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가며 땅의 모든 족속들이 너와 네 씨 안에서 복을 받으리라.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너를 지키며 너를 이 땅으로 다시 데려오리니 내가 네게 말한 것을 다 행할 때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 어려운 시기들 속에서도 야곱을 끝까지 보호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은 잠에서 깨어났고 여전히 기름 부으심 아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언적인 선언을 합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육 절, 야곱이 잠에서 깨어 이르되 진실로 주께서 이곳에 계시거늘 내가 그것을 알지 못하였도다. 어떤 장소입니까? 창세기 이십팔 장 십칠 절에서 야곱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곳이 어찌 그리 두려운 곳인가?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는 지금 사다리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늘로 향한 문이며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 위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것이 하늘로 향한 사다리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돌이시며 예수님은 그 문이십니다. 하나님의 집은 단일한 개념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곧 하나님의 집이며 교회도 하나님의 집입니다. 여러분이 곧 하나님의 집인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베개로 삼았던 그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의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자, 오늘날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집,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하늘로 향한 사다리를 갖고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하늘이 열리고 하늘의 문이 열려서 하늘이 이 땅에 임하는 통로가 되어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다니는 것에 지쳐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매주 매일 똑같은 일의 반복입니다. 하지만 교회는 단순한 모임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집이며 하늘의 문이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하늘이 나타나야 합니다. 사람들은 지루함을 느끼고 있으며 특히 이 젊은 세대는 더욱 그렇습니다. 정말 많은 교회들, 심지어 오순절 교회나 카리스마적인 교회들조차도 지루해지고 있습니다. 매주 반복되는 똑같은 순서와 내용들, 저는 여기서 목회자들을 비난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정말 열심히 사역하고 있으며 저는 그 누구도 비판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그곳을 베델, 곧 하나님의 집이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야곱의 사다리는 실제로는 주님이셨으며 하늘로 향하는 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기초돌이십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바로 그 기초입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예수님의 가르침이 바로 하늘로 향한 문입니다. 그분이 그 기초돌이시고 예수님이 곧 그 사다리이십니다. 그리고 그 사다리의 각각의 계단은 우리를 하늘의 영역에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어떻게 작동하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은 기본적으로 의가 무엇인지, 진정한 의로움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하늘로 돌아가는 여정을 걷게 만듭니다. 우리가 아직 이 땅에 살고 있으면서도 하늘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을 걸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교회들에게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돌아가야 하며 단순히 돌아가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각 개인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주님께서 교회 위에 새로운 기준을 세우시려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기준은 우리가 앞날을 살아남을 수 있도록 해주는 기준이었습니다. 제가 그 거대한 돌이 떨어졌던 경험은 매우 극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것은 중요한 일이었으며 주님께서 메시지를 전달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교회 위에 어떤 기준을 세우시려 하고 계십니다. 그 기준은 바로 그분 자신이십니다. 그분의 성품, 그분의 본성, 그분의 가르침, 그분께서 가르치신 모든 것, 우리가 이 기준을 교회 안에 세우지 않고 우리 성도들에게 그것을 가르치지 않는다면 우리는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다가오고 있는 일들 앞에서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일 장 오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로 너희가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그 하나님의 천사들이란 누구입니까? 그들은 곧 하나님의 일곱 영이며 다가올 시대의 권능 가운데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존재들입니다. 이 모든 것은 의에 기반하고 있으며 그 의는 예수님과 그분의 가르침을 통해 나타납니다. 우리는 반드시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사도들이 가르쳤던 모든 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기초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우리 삶 속에 세워져야 할 모퉁이돌이십니다. 그러나 그분은 우리 삶뿐 아니라 교회 안에도 반드시 세워져야 합니다. 그분의 성품이 우리 안에서 그리고 우리를 통해 드러날 때 우리는 더 높은 차원으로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얻게 됩니다. 그 사다리는 우리를 하나님의 영역으로 더 높이 이끌어 올립니다. 이사야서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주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시온의 기초로 한 돌을 두었나니 곧 시험받은 돌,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믿는 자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우리가 기초를 올바르게 세우지 않는다면 폭풍이 닥쳐올 때 우리 집은 무너질 것이라고 말입니다. 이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시온에 한 기초 돌을 두었나니 곧 시험받은 돌, 귀중한 모퉁이 돌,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렇다면 왜 시온에 두셨다고 말씀하신 걸까요? 왜 주님께서는 내가 시온에 두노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다윗 시대에 시온산 위에 다윗의 장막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다윗의 장막을 통해 우리는 열린 하늘이 어떤 것인지 잠시나마 엿볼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우리가 그것에 순종할 때 우리의 교회 안으로 다윗의 장막을 다시 불러올 것입니다. 즉 열린 하늘의 시대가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의 장막 속에서 우리는 마지막 때의 교회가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한 단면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곳은 열린 하늘이 있었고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이 나타나는 장소였습니다. 바로 그곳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고자 하시는 자리입니다. 그러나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초 돌들이 세워져야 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너희는 사도들과 대언자들의 기초 위에 세워졌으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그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다시 말해 바울과 다른 사도들이 가르쳤던 모든 것은 이 하나의 기초 위에 세워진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초가 무엇인지 다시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우리 교회 안에서 하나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이해해야 합니다. 지금 너무나 많은 교회들이 그 기준을 잃어버렸습니다. 얼마 전 어떤 사람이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희 목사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제가 지금 어떤 남성과 동거하고 있지만 그 사람이 한 사람만이라면 괜찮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그것은 괜찮은 일이 아닙니다. 결혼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맺는 언약입니다. 교회가, 특히 서구 교회가 예수님의 가르침이라는 견고한 기초로부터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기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오랫동안 새 신자들에게 많은 것들을 가르쳐 왔지만 정작 그들이 예수님을 닮아가야 한다는 가장 중요한 것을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그분이 바로 기초돌이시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그것들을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으니 그는 자신의 집, 즉 삶을, 그리고 우리의 교회를 그 반석 위에 세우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 이 계명들을 가지고 그것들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 자신을 나타내리라. 여기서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의 말을 가지고 그것들을 지키는 자가 바로 나를 사랑하는 자다. 그리고 그를 사랑하는 자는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며 예수님께서도 그를 사랑하시고 그에게 자신을 나타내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나타내리라 manifest는 단어는 헬라어에서 주님의 실제 임재를 나타내는 가장 강력한 표현 중 하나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와서 그와 함께 거처를 정하리라. 같은 원칙입니다. 시간을 되찾으라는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그가 말씀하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라 죽은 자들로부터 일어나라 그리하면 그리스도께서 네게 빛을 주시리라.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서구 교회는 오랫동안 쇠퇴해 왔습니다. 하지만 제이 세계, 제삼 세계 나라들에서는 상황이 다릅니다. 그 나라들에서는 기독교가 왕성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서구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우리가 그 기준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모퉁이돌이 없고 명확한 옳고 그름도 사라졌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 새로운 기준을 세우실 것입니다. 그 기준은 바로 하나님 자신이시며 그분의 본성과 성품, 견고한 기초 돌이십니다. 이것을 올바르게 이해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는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궁극적인 기준점은 바로 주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지금 과도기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뒤처질 것인지 아니면 교회들이 시대를 따라갈 수 있을지는 바로 교회 안에 어떤 기준이 세워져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 기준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입니다. 우리는 지금 시대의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와 함께하는 하루는 천년 같고 천년은 하루 같으니라. 잊지 마십시오. 주님께서는 이것 한 가지를 잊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루는 천년 같고 천년은 하루 같다는 이 말씀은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한 가지를 절대 잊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성경 속 족보들을 통해 계산해 보면 아담이 창조된 이후 약 육천 년이 흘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루가 천 년이라면 우리는 지금 시대의 끝에 가까이 다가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분명합니다. 물론 사사시대에는 약간의 불분명한 부분이 있지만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우리는 지금 일곱째 날에 가까워지고 있으며 그리스도의 천년 왕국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해가 지고 해가 뜨기 전 사이에 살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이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늘은 반드시 그분을 받아들여야 하리니 곧 하나님께서 세상이 시작된 이래로 자신의 모든 거룩한 대언자들의 입을 통해 말씀하신 만물 회복의 때까지니라. 여기서 말하는 만물의 회복은 단지 초대교회가 가졌던 것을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천 년의 세월을 지나 여섯째 날, 곧 육천 년의 끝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천년 통치가 가까워졌으며 빛과 어둠 사이의 마지막 전쟁이 지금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남기 위해서는 올바른 기준과 기초돌이 우리의 삶과 교회 안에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지금은 이 지구의 새로운 날이 시작되고 있으며 그 문턱 앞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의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완전히 새로운 세상의 시작입니다. 지금 우리는 전환의 시점에 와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를 읽으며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바나바에 대해 성경에서 많이 언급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는 사도였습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십사 절에서는 바나바가 사도로 언급됩니다. 또 사도행전 사 장 삼십육 절에서도 바나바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는 구브로 사람으로 바울의 선교 여정에 동행했던 인물입니다. 그에 대해 우리가 아는 바는 많지 않지만 그는 간 바나바서 가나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 책은 정경 찬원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그는 실제로 책을 남겼습니다. 그 책에서 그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대해 많은 것을 기록했습니다. 이제 바나바서 십삼 장 이 절에서 오 절의 내용을 나누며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창세 때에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언급하시며 여섯 날 동안 자신의 손으로 지으신 모든 일을 행하셨고 일곱째 날에 그것을 마치시고 안식하셨다. 이제 나의 자녀들이여 이것이 의미하는 바를 깊이 생각하라. 그분은 여섯 날 동안 모든 것을 마치셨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덧붙입니다. 이것의 의미는 이러하다. 여섯 천년 안에 주님께서 모든 것을 마무리하실 것이다. 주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기 때문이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증언하셨다. 보라, 이날은 천년과 같으리라. 그러므로 나의 자녀들이여 여섯 날 안에 곧 육천 년 안에 모든 일이 완성될 것이다. 이것이 바나바가 기록한 내용이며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시대의 의미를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전환의 문턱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기초로 세워지고 교회 안에 다시 하나님의 기준이 자리 잡을 때 우리는 다가오는 날들 속에서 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바로 그 시점에 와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많은 시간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목회자들이든 개인들이든 지금 당장 우리 교회들을 바로 세워야 할 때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기초, 곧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이해하지 않고서는 신약 서신서들조차 제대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서신서들은 예수님의 가르침 위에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잠자는 자여 깨어나라. 그리고 모든 것을 바로잡기 시작하라. 여러분, 평균적으로 사람이 하루에 일곱 시간 잠을 잔다고 했을 때 스무 살이 되면 이미 여섯 해를 잠으로 보낸 셈이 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마흔 살이 되면 열한 해를, 쉰 살이 되면 열네 해를, 일흔 살이 되면 무려 스무 해를 잠으로 보낸 것입니다. 정말 무섭지 않습니까? 잠자는 자여 깨어나라. 남은 시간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죽은 자들로부터 일어나라. 그리하면 그리스도께서 네게 빛을 주시리라. 세월을 아끼라. 이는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라는 말은 문자 그대로 시간을 되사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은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어둠이 이 세상에 밀려들고 있으며 폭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영광이 곧 나타날 것입니다. 기초돌이 세워지지 않은 교회들은 무너질 것입니다. 그들은 사라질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아주 크고 유명한 교회들 중 일부도 그저 세상에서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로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러분의 집을 반석 위에 세우십시오. 성경은 말씀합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는 다가오는 폭풍을 견딜 것이다. 그 반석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그 가르침 위에 모든 것을 세웠던 것입니다.